자, 모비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모비스가 오늘 이 퍼센트 정도 반등하면서 지금 주가가 마감된 상황인데, 많은 주주분들께서 바로 지난주 금요일이죠. 갑작스럽게 지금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는 거 아닌지, 지금이라도 그냥 털어버려야 되는 건지 많이 문의를 주셨어요. 자, 그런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조금만 지금 과열되어 있으니까 자제 부탁드리고, 일단은 추가 흐름을 지켜보면서 조금 준비를 해야 된다. 일단은 지금 홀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방금 이렇게 매물대를 뚫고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 밑으로 빠지는 일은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는 횡보를 다시 한번 해줄 거고, 저가 매수세도 들어오면서 버텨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비스, 그리고 최근에 지금 삼월 사일자로 준비되어 있던 APS 학회 일정에 대한 부분까지 확실한 내용들이 확인하기 전까지는 섣부른 대응하지 말고 기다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도 이와 관련된 내용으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상세한 대응 전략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섣부르게 대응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다음에 확실한 대응 전략들 모두 다 메모해서 준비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핵심 포인트 총 세 가지로 준비했는데, 일단은 단기 대응 전략, 지금 당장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내용부터 좀 빠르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비스 전체적인 추세를 좀 보시면은 지금 최초 상승이 나왔던 시점이 지금 작년 팔월달, 이때도 지금 엘케이 구십구 이슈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지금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엘케이 구십구 이슈는 아니지만은 우리 모비스가 다른 재료가 있죠. 지금 중입자 관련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중입자 재료를 통해서 한 번 더 크게 주가를 올렸던 부분입니다. 자, 한마디로 지금 모비스는 이 엘케이 구십구에 목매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급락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한번 돌파했던 매물대는 다시 한번 지켜주면서 버텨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뭐 APS 지금 뭐 지금 초록이 철회됐네, 지금 뭐 지금 논문이 이제 안 나오네, 이런 지금 논란에 휩싸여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지금 같은 자리에서 확실하게 지켜주는지 자리를 버텨주는지 이런 흐름들을 체크하면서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될 때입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내용이 바로 이걸 거예요. 지금 에이피에스에서 지금 미국 물리학회지에서 원래 삼월 사일자로 지금 초전도체 관련된 이 지금 학회 발표 일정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돌연 갑자기 초록 철회라고 나와 있으면서 갑작스럽게 모든 게 지금 사라진 것 같은 기분이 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씨씨에스나 뭐 서남 비롯해서 다양한 초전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세를 맞이를 했어요. 자, 그렇지만은 지금 모비스 오히려 급락하는 게 아니라 주가가 회복하는 모습으로 마감된 게 뭐냐면은 결국에 이 초록 철회라는 거는 그렇게 큰 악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 뭔가 수정할 내용이 있다든지, 한마디로 저자가 지금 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 있다든지, 지금 어떤 내용들이 좀 수정의 필요가 있어서 일단은 철회하고 다시 한번 지금 일정을 잡겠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월 사일자에서 다른 날짜로 좀 변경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 전면 철회, 아예 발표를 안 하겠다, 이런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단계에서 무리하게 이 지금 오버해서 이 반응할 필요가 전혀 없다. 게다가 지금 이 모비스라는 종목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두 번째 상승에서 지금 중입자 치료 관련된 이슈로도 지금 부각을 받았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종합해 봤을 때 최근에 지금 돌파했던 이런 눌림목 구간, 이 박스권 상단을 지지하면서 버텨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이탈하기 전까지 무조건 홀딩하면서 버텨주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제가 이러한 내용들 영상 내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모비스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좀 빠르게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었죠. 자, 제가 주말에도 이렇게 쉬지 않고 이월 십칠일 날짜로 모비스 종목 코멘트를 보내드렸었는데, 이 주말 사이에 이 삼월 사일자로 준비되어 있던 미국 물리학회 이 발표 일정이 철회로 변경되면서 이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다. 학회 결정, 이 학, 학회 변경 일정에 대해서는 자세한 내용 확인 내용까지는 섣부른 대응은 좀 자제를 부탁드린다. 제가 기술적으로 일단 반등 포인트 오천이백 원, 오천삼백 원 구간에서는 이 추가 매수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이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이천이백, 자, 이렇게 제가 이백이십 분께 정확하게 문자 내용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 크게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이고, 특히나 지금 단기 이평선 이 오일선까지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빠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이런 반등 포인트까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고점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께서라면은 이번 기회에 마지막 눌림목이라고 생각하고 추가 매수까지 준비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오늘 모비스 영상 처음 보신 분들께서라면은 나도 이렇게 좀 대응 문자를 좀 받아봤더라면은 지금 같은 구간에서 겁먹지 않고 오히려 추가 매수로 준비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까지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 확실한 대응 전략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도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구일삼구 오삼칠사 제 연락처로 이 모비스라고 여러분들 종목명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지금 같은 구간에서 갑자기 돌연 변수가 발생해서 이렇게 빠지는 구간 속에서도 어디까지 우리가 주가가 빠질 수 있고 어디서부터 반등이 나올지 이러한 상세한 대응 전략들을 빠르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최근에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 구간에서 매수하시고 오랫동안 횡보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막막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이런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고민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 모비스라고 종목명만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하고 계시는 고민들 제가 전부 다 해결해 드릴 거고, 이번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서 고점 돌파가 나왔을 때 확실한 대응 전략, 이 매도 포인트까지 말씀드리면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